그 제가 가끔 평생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섬기시고 은퇴하신 목사님들을 만날 기회가 있어요. 그러다 보면은 그 목사님들은 항상 이렇게 얘기하세요. 내가 빨리 사모하는 하나님 나라를 가야 되는데, 아, 이렇게 살고 있으니까, 그냥 무료하게 살고 있으니까 내 삶의 인생의 목적을 모르겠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근데 그, 제가 그 말씀을 듣자마자 이렇게 얘기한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 목사님 연세도 많이 드시고 몸도 불편하시니까 힘드시죠? 조금만 참으세요. 제가 우리 하나님께, 예수님께 우리 목사님 너무 힘드시니까 빨리 데려가 달라고 금식 기도할게요. 만약에 제가 이렇게 <laughs> 기도한다 그러면 여러분, 이 기도가 그 목사님에게 축복일까요? 저주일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laughs> 축복일까 저주일까? 그 목사님한테 축복인지 저주인지는 잘 몰라. 근데 확실한 거 하나는 알아. 나한텐 저주야. 그 다음부터 내 인생은 완전히 <laughs> 완전히 끝날 거예요. 그죠? 그죠? 교회에서도 끝날 거고 전 세계적으로 내 이름이 왔다 갔다 폐륜 목사 떴다 이렇게 막 그럴 거 아니, 그죠? 그럴 거예요. 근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분이 만약에 그 나이가 들었어. 그리고 몸이 점점 이제 그 좀 어려운 말인데 후폐라는 말 쓰잖아요. 그죠? 몸이 좀, 점점 후폐하나, 뭐, 몸이 점점 안 좋아지고 건강하지 않아요. 그럴 때 여러분 어떤 말을 듣고 싶으세요? 오래오래 건강하게 사세요, 이런 말 듣고 싶으세요? 아니면은 빨리 천국 가셔야죠, <laughs> 이런 말을 듣고 싶으세요? 듣고 싶은 말을 오래오래 사세요, 이 말을 우리가 해야죠. 그죠? 그리고 듣고 싶으면 또 사실 그래야죠. 아무리 신앙이 좋아도 원래 그래야 되는 것 같은데, 근데 우리가 생각해 보자는 거예요. 여러분, 오래오래 사는 게 여러분의 인생의 목적이세요? 아니면 천국 가는 게 여러분의 인생의 목적이세요? 뭐가 더 맞는 것 같으세요? 신앙적으로는? 다 천국이라고 생각하고 있잖아요. 그죠? 사실 우리가 천국을 사모하잖아요. 근데 우리 천국 갔다 오신 분들 간증 들어보셨어요? 들어보신 분? 저 되게 많이 들어요. 유튜브에도 많이 뜨는데 천국 갔다 오신 분들이 간증하시는 거 보면은요, 저는 저게 천국인가? 이런 생각이 가끔 들어요. 뭐냐면 우리가 열심히 헌신하고 희생한 그 값에 따라서 뭐가 바뀐다 그래요? 안 들어보셨구나, 한 번도. 그래서 집이 바뀐다 그러잖아요. 막 헌신하고 열심히 그 사역했던 분들은 집이 막 엄청 좋은 맨션, 막 뭐 펜트하우스 이런 데 살 수 있고, 구원만 겨우 받은 사람들은 초가집에서 산다 그러잖아요. 들어보셨어요? 그죠? 근데 나는 그런 설교를 들을 때마다, 그런 이해를 들을 때마다 좀 대강 살고 싶어져요. 왜냐하면 이때 이 세상에서 사는 게 좀 힘들잖아요, 사실. 그죠? 그러니까 대강 살다가 건축학 하는 애들이랑 이렇게 친해지면 되잖아요, 믿는 애들 중에. 그래가지고 생각해보세요. 길이 뭘로 돼 있대? 황금. 그죠? 뭐 나무에 보석이 막 달려있대. 그냥 밤에 몰래 가서 파다가 건축하는, 건축학과 그 학생한테 부탁해서 리노베이션 하면 되잖아. 내 초가집을. 대궐같이. 그럼 되잖아. 그죠? 뭘 또 그죠예요. <laughs> 막 그럼 어떡해? 그렇네요. 이러고 있으면 어떡해? 그죠? 근데 어, 어쨌든 저는 그런 생각이, 그런 재밌는 생각이 좀 들어요. 여러분은 천국이 어떤 곳이라고 생각하니까 천국에, 천국에 가면 무엇을 할 수 있다고 기대하시면서 천국을 사모하세요? 왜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이렇게 헌신하세요? 어떤 보상을 바라면서 왜 그렇게 하세요? 우리가 그걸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예요. 오늘 이 비유는요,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비유는 천국, 천국에 대해서 마태복음 십삼 장에는 천국에 대해서 일곱 가지 비유가 있어요. 어떤 분은 여덟 가지라고 하기도 하는데 맨 마지막에 있는 새 것과 옛 것을 가지, 옛 것을 가지고 나오는 청지기가 있어요. 그까지 포함해서 여덟 가지라고 하는데 사실은 천국은 바실레이아는 하면서 나온 건 딱 일곱 가지예요. 그래서 그 일곱 가지 비유 중에 오늘 우리가 읽었던 거는 마지막 세 개 같이 짝꿍이에요. 세 개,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비유가 사실은 짝꿍이에요. 그래서 분리해서 읽으면 안 돼, 원래는. 그리고 앞에 있는 네 가지를 요약한 거나 마찬가지야. 그래서 한꺼번에 같이, 같이 봐야 되는데 시간 관계상 그러면 시간이 많아지잖아. 시간 관계상 마지막 거 다섯 번, 일곱 번째 빼고 우리가 오늘은 다섯 번째하고 여섯 번째만 읽어본 거예요. 여러분, 그 천국에 대해서 그 여러분이 갖고 있는 컨셉, 생각이 있을 거예요. 어떤 곳이 천국이기 때문에 난 천국을 가고 싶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어떤 곳이 천국이니까 천국 가고 싶다. 근데 성경에서는 지금 그 천국을 어떻게 이제 비유를 해주냐면, 천국은 어떤 곳이냐면 감춘 보화가 땅에 묻혀 있는데 그것을 캔 것과 같다라는 거예요. 발견한 것과 같다. 여러분, 보화를, 여러분, 오늘, 오늘날 우리는 보화를 어디다가 감춰요? 어디다가, 어디다가 맡겨요? 은행에다 맡기잖아요, 그죠? 아니, security deposit 하거나 막 이러잖아요. 근데 이 당시에는 땅에다가 그걸 숨겼대요. 왜냐하면 이스라엘은 주변에 전쟁을 좋아하는 국가가 많아. 그래서 그 또 옥토와 같은 곳이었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그나마 다른 데 완전 사막인데 오아시스 같은 곳이니까 거기를 노리는 사람들이 너무 많으니까 전쟁이 많이 일어나겠죠. 그러면 부자들은 어떻게? 맨날 뺏기는 거야. 털리는 거잖아요. 보화를 갖고 있으면, 집에 갖고 있으면. 그러니까 항아리에 집어넣어가지고 땅에 묻었대요. 근데 뭐 길가 이런 밑, 뭐 옥토와 같은 뭐 벼가 잘 나는 그런 데다 미-, 묻은 것 같지는 않고요. 제 생각에는 그래도 조금 구석지. 왜냐면 어디다 묻었는지 알아야 되잖아. 그런 데다 묻었대요. 그래야 뭐 전쟁 일어났을 때도 안 뺏기고 몰래 보관할 수도 있고, 그다음에 전쟁 일어나면 잠깐 피난 갔다가, 그죠? 돌아와서 또 캐가지고 쓸 수도 있고. 근데 문제는 그걸 숨겼는데 피난 갔어. 근데 못 돌아오고 죽는 경우도 있어요. 안타깝게. 혹은 자기 자녀한테 알려줘야 되는데 알려주지 못하고, 야, 너 있잖아 거기, 아, 이러다가 천국 가면 자녀들이 모르잖아요.
그래서 그게 숨겨진 상황이었대요. 이제 그거를 농사 짓다가 파내는 경우가 있었겠죠? 그럼 그걸 농사하다가 딱 파내면 어, 주인이면 자기가 땅 주인이면 자기 거지만 땅 주인이 아니었을 경우에는 어떻게 되냐면 반반씩 나눌 수가 있었대요. 근데 율법은 아니야. 주인이, 땅 주인이 반반씩 나누자고 했을 때만 나누는 거고요. 그렇지 않고 야 그거 원래 내 거야 라고 얘기하면 어떻게 돼요? 그냥 그 사람 줘야 되는 거예요. 그죠? 주인 거니까. 그래서 이 사람이 머리를 쓴 거예요. 잔머리를 굴렸어요. 어떻게 한 거예요? 모든 것을, 자기 집에 있는 모든 것을 다 팔아서 그 밭을 이제 살려고 한 거예요. 그죠? 밭 살려고 할 때 어떻게 했겠어요? 티냈겠어요, 자기가? 어, 되게 갑자기 딱 가가지고 주인한테 가가지고 이 밭 파세요 이러면 여러분 어떻게 생각할 것 같아요? 제일 처음에. 어, 이 자식이 혹시 이, 이 밭에서 뭘 발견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고 싫은데 이럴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머리를 쓴 거죠. 내가 이거를 여기 있는 보화를 내가 갖고 싶은데 혹시나 이게 주인이 숨긴 걸 수도 있잖아. 원래 땅 주인이. 그렇죠. 그래서 내가 딱 가가지고 제가 그 땅을 좀 살려고 하는데요. 파세요 했을 때 그 땅 주인이 어떻게 얘기할 거야? 그걸 자기가 숨겨놨으면. 아 그래요? 그럼 그거 사가는데 내가 거기다가 보화를 잠깐 숨겨놨었거든? 그러면 그 보화는 내가 빼가져갈 테니까 땅만 사세요. 이러면은 보화를 그 땅 주인이 숨긴 게 맞는 거고, 그렇게 얘기를 안 하면 땅 주인도 모르는 보화야. 그쵸? 그래서 땅 주인이 아는지 모르는지 알아보려고 일단 땅을 살려고 했을 수도 있겠죠. 근데 또 이럴 수도 있어요, 여러분. 땅 주인이 너무 마음이 좋아, 하나님처럼. 그래서 이 사람한테 땅에 있는 보화를 좀 네가 캐서 너 가져가라 하면서 일부러 숨길 수도 있겠죠. 어, 그런 가능성 별로 없겠죠? <laughs> 요즘에 그렇게 착한 사람 별로 없잖아. 그러면 이건 있어. 이렇게, 이렇게 악랄한 사람이 있을 거야. 땅을 저거 팔고 싶어. 쓸모없는 땅이야. 근데 value를 높여야 돼. 땅의 값을. 그럼 어떻게 해? 내 보화를 숨겨놔. <laughs> 그래서 그 사람이 일하다가 발견했어. 그래가지고 자기 재산을 다 팔아가지고 원래 백만 원짜리 땅을 이백만 원에 사게 수작을 부릴 수도 있겠네. 그죠? 이런 재밌는 모든 상상을 우리가 일단 뒤로 하고, 왜냐면 어떤 건지 모르니까 뒤로 하고 일단 본문이 뭘 얘기하고 있느냐라고 한번 생각해 보죠. 여러분, 이 본문이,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천국은, 천국은 일단 뭐라 그랬어요? 천국은 밭에 감추인 보화라 그랬어요. 그죠? 여러분들이 만약에 밭에 감추인 보화를 발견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 모든 걸 다 팔았어. 저 같으면 이랬을 것 같아요. 다 팔아가지고요. 일단 사. 그 다음에 막 너무 좋아가지고 아, 아싸 이럴 거예요. 그러다 이제 밤에 툭툭 우리 집사람을 깨우겠지. 여보 일어나봐, 일어나봐. 그래가지고 이제 곡괭이 들고 삽 들고 따라와. 그래서 곡괭이 들고 삽 들고 이제 가는 거예요. 팔어. 그래가지고 이제 파. 막 파기 시작하면서 우리 집사람의 마음에는 어떤 생각이 들까요?
어? 두렵겠죠. 왜? 너 들어가 이럴까봐. <laughs> 파기 싫, 모르니까 집사람은. <laughs> 야, 너 들어가 이제. <laughs> 이러면 안 되잖아, 그죠? 그래서 어쨌든 파기 시작했어. 나왔어. 대박이잖아요. 근데 여기에 심각한 문제가 있어요. 여러분 뭔가 살 때, 여러분 꼭 사고 싶은 거 살 때 제값 주고 사는 게 기분 좋아요? 좀 싸게 사는 게 기분 좋아요? 어, 제값 주고 사는 게 기분 좋아요? 아, 이게 너무 정직한 청년이. <laughs> 어? 여러분 십만 원짜리 사는데 구만 원에 사는 게 기분 좋아요? 십일만 원에 사는 게 구, 기분이 좋아요? 구만 원에 사는 게, 싸게 사는 게 기분 좋죠, 사실. 그죠? 자, 그러면 이 보화를 발견한 사람이 땅을 살 때 정확한 그 땅 값을 주고 샀을까요? 좀 양심에 찔려가지고 더 주고 샀을까요? 그건 우리는 잘 몰라요. 그렇지만 정확한 건 알아요. 보화 값을 다 주고 샀을까요? 땅값만 주고 샀을까요?
아까 뭐
그렇죠. 보화값 안 주려고 지금 이 좀 죄송한 표현이지만 이 짓거리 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그죠? 주인 속여가면서. 그렇잖아요. 그래서 보화값을 다 주지는 않고 땅값만 주고 샀을 거예요. 자, 그럼 우리 다시 한번 생각해 볼게요. 이 진주장사는 어떤 사람이에요? 진주장사. 그러면 진주장사. 진주장사는 막 진주를 값진, 그, 극히 값진 진주를 찾아서 싸돌아다니면서 진주를 딱 발견했어요. 그래서 자기 모든 재산을 팔아서 그 진주 하나를 사는데 다 쏟아 부었어요. 투, 투자를 했어요. 자, 그럼 이 진주장사도 그 진주의 값에 맞는 진주 값어치, 적당한 값을 주고 샀을까요? 그보다 자기 생각하는 것보다 못하게 주고 샀을까요? 아니면 너무 갖고 싶어가지고 더 주고 샀을까요? 더 주고 샀을까요?
못하게 못하게 해줘.
못, 못하게 주고 샀을까요? 어, 그건 잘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 처음 가서 물어보세요. 진주장사한테. <laughs> 그 모르니까. 모르는데 이 진주장사가 저라면 저는 덜 주고 샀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음, 덜 주고. 왜냐면 우리 머릿속에 뭐가 있어요? 투자한 것만큼 뽑아내야죠. 그래서 우리는 적은 투자를 하고 그의 최대의 이익을 받는 걸 원하잖아요, 사실은. 적은 투자하고 최, 최대 이익을 받는 걸 원하는데, 그렇다면 천국이 지금 그렇다, 천국이 이런 곳이다라고 가르쳐주기 위해서 지금 이 비유를 드는 건 아니시겠죠. 천국은 니네 조그만 헌신을 통해서 그에 대한 보상으로 이만큼 줄게 라고 그런 차원에서 지금 이 비유가 있는 걸까요? 그런 거는 아닌 것 같다 이거죠. 정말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야, 니네 천국이 얼마나 소중한 건지 알아? 너 지금 천국, 사, 천국 어? 가고 싶다며. 너 지금 하는 자세가 너무 마음에 안 들어. 너 정말 천국의 가치가 얼마짜리인지 알아? 너 임마 저거 엄청 큰 거야. 근데 지금 이만 원 꼴랑 갖고 와가지고 천국 사겠다고 지금 그러고 있는 거야? 너 자세가 마음에 든, 안 드는데? 라고 협박하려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얘기하신 거는 아닐 거라는 거죠. 여러분, 이 비유를, 비유를 전통적으로 해석을 하면 어떻게 해석이 되냐면요. 전통적인 해석은 천국은 밭에 감추인 보화다. 그리고 천국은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다. 그래서 보니까 여기 보면 다 뭐라고 했냐면요. 왜죠? 당연히 자기 재산을 다 팔아 그 진주를 샀어요. 왜죠? 그는 다른 모든 것을 포기한 만큼 진주의 가치를 아는 사람입니다. 여기는 천국의 가치를 아는 사람입니다. 보물의 가치를 아는 사람입니다. 그랬어요. 자, 그러면 보물의 가치를 알려고 얘기하는 건 맞죠? 그죠? 그렇게 가, 가치를 알려고 가르쳐주시는 예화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천국의 가치를 알았다고 해서 천국을 갈 수 있는 걸까요? 그러면? 그러면 이렇게 생각해 볼게요. 우리가 천국의 가치를 몰라. 미안하지만 <laughs> 우리 예수님께 너무 미안해. 죄송해. 근데 천국이, 천국의 가치를 내가 전혀 몰라. 그렇다고 우리가 지옥 가는 걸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건 모르죠.
어, 그건 모르지, 그지? 어, 정답은 항상 우리 몰라. <laughs> 우리는 하나님이 아니니까. 어, 우린 몰라. 우린 모르지만 적어도 전통적으로는 그 가치를 알아야 된다라고 가르치고 있고요. 제가 지금 이 이제 본문을 생각하면서 고민이 되는 게 있는 거죠. 여러분, 천국은 제일 처음에 비유는 뭐라 그랬냐면, 우리 말씀 한번 볼게요. 천국은, 에? 말씀이 없네. 네, 앞으로 갈게요. 말씀. 자, 천국은 뭐라 그랬냐면 첫 번째 비유에서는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라 그랬어요. 자, 천국은 뭐예요 그러면? 천국은 여기서 뭐예요? 보화예요. 그죠? 천국은 보화예요. 보화는 여러 가지 해석이 있지만 그냥 전통적으로 어, 천국, 그리고 하나님 나라, 예수님, 뭐 이런 식으로 번역을 할 수 있어요. 그 특별히 성경에서 보화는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어, 산, 산 보배, 보화 이런 거를 어, 예수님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곳이 되게 많아요. 특별히 베드로전서 이 장하고 학개서 이 장이 있거든요. 그것처럼 어쨌든 보화 그러면 예수님으로 우리가 그냥 해도 무난해요. 보화는 예수님. 그럼 천국은 예수님, 하나님 나라, 보화 뭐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자, 근데 재밌는 건 뭐냐면 여기서 천국은 보화예요. 그러면서 어떤 사람이, 농부가 그거를 발견한 후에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 소유를 다 팔아 샀어요. 밭을 샀어요. 자, 밑에 볼게요. 천국은 뭐예요 그러면? 천국은 뭐예요? 천국은 진주예요? 진주를 구하는 장사예요?
장사.
천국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예요. 이게 문제인 거예요. 여기에 문제가 있어요. 우리가 생각해보세요. 천국이 보화라 그러고 천국이 진주라 그러면 그냥 쉽게 생각했을 때, 아, 천국은 보화고 천국은 진주구나. 그러면 우리가 그 가치를 깨달아야 되는 거구나. 그 가치를 깨달으면 우리 모든 것을 헌신해서 그걸 가지려고 노력할 수밖에 없겠구나 라고 얘기하겠죠. 근데 사십사 절은 그렇게 해석해도 무난해요. 천국은 보화니까. 근데 사십오 절은 뭐야? 천국은 보화가 아닌데? 천국은 누구예요?
장사예요. 진주가 아니고. 장사, 사람이에요, 사람. 천국은 사람이래. 자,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되느냐? 보세요. 천국은 예수님이에요. 그러니까 천국은 예수님. 그래서 예수님 우리가 열망했어. 어떤 사람이 열망해서 예수님을 얻으려고 했어. 예수님 알아가려고 했어. 예수님 만나려고 했어. 그런데 밑에는 그 예수님이 어떻게 됐어요? 그 예수님이, 자 보세요. 천국은 진주라는 장사니까 장사는 누굴까요? 진주, 여기선 진주가 예수님이 아니에요. 여기서 진주가 예수님이라고 생각하면 위랑 똑같이 해석하면 돼요. 근데 여기는 천국이 장사라 그랬어. 그러니까 누가 예수님이야 이제는? 장사가 예수님이에요. 알겠죠? 천하장사 말고 진주장사. 장사가 예수님이에요. 자, 장사가 예수님이라는 건데 장사가 하신 게 뭐예요? 예수님이 하신 일이 뭐예요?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했어. 그래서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샀어요. 자, 누가? 예수님이 진주를 샀어요. 그럼 진주는 누구예요? 진주 누굴까요? 예수님이 예수님을 사지는 않았을 거 아니야. 그죠?
우리겠죠?
진, 그렇죠. 여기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진주 우리야. 장사가 예수님이고 진주가 우리야. 여기에 십자가의 은혜가 숨겨져 있는 거야. 하나님 나라가. 하나님 나라의 십자가의 은혜가 숨겨져 있어. 우리는 하나님 나라가 뭔지도 몰라. 뭐 살다가 보면 뭐 발견할 수도 있고 관심도 별로 없어. 근데 그 하나님의 나라의 주인공이신 예수님은 진주 장사예요. 싸돌아다녀. 누구를 찾으려고? 너 찾으려고. 당신 찾으려고요. 저와 여러분 찾으려고요. 싸돌아다녀. 그래서 만났어. 만나서 어떻게 해요? 자기 모든 것을 쏟아 부어요. 누구한테? 당신한테. 여러분한테. 어디에서? 십자가에서. 모든 걸 다 팔아서 당신을 샀어요. 여러분을 샀어요. 예수님께서 자기의 물과 피를 다 쏟고 우리를 뭘로 보고? 극히 값진 진주로 보고. 자, 여러분, 여러분을 죄송해요. 내가 내 꼬, 꼬라지를 봤을 때 나는 진주로 안 보여. <laughs> 내 꼬라지가 무슨 진주야. 근데 예수님 그렇게 안 봤어요. 예수님은 여러분을, 저와 여러분을 극히 값진 진주로 봐서 모든 걸 다 포기하고 우리를 샀어요. 이게 천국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이걸 해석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는 뭣도 모르고 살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저와 여러분을 진주로 여겨서 짝사랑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살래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살겠어요? 여러분 인생이 얼마나 값진 거예요? 여러분 가치는 예수님 짤이라고 하잖아. 그래서 그죠? 나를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기 때문에 나를 뭐라 그래요, 여러분? 예수님 짤이라고 하잖아요. 자, 우리 옆에 있는 사람한테 얘기해 볼래요? 예수님 짤이에요. 한번 해보세요. 당신은 예수님 짤이에요. 예수님의 가치가 있는 거예요. 어, 딱 봐, 어, 정말 못생겨 보이죠? 어? 옥돌매처럼 보이죠? <laughs> 옥상, 옥상에서 떨어진 맥주. <laughs> 어? 그래도 이게 예수님 짤이란 건 하나님이 말씀하고 계신 거잖아요. 옆에 계신 분들 함부로 보면 안 되는 거예요. 예수님 짤이라서. 응? 정말 예수님 짤이에요.
자, 예수님 짤인데 문제는 우리가 그럼 예수님 짤이로서 어, 어떻게 살고 있느냐 이거죠. 천국 예수님 짤이 그, 그 값을 하고 살고 있느냐, 아니면 오래 사는 게 <laughs> 좋으니까 그렇게 살고 있느냐라는 거예요. 제가 그걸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었던 거예요. 그 제가 직접 갔던 컨퍼런스는 아니고요. 어떤 선교 컨퍼런스가 있었대요. 거기에서 이제 그, 그분은 잘, 저를 잘 몰라요. 저는 그분을 굉장히 사랑하고 존경하는데 그분은 저를 잘 몰라. 노진준 목사님이라고 <laughs> 있는데요. 미국에 계세요. 그 목사님께서 컨퍼런스를 참석했는데 한 칠, 팔 년 전에 참석했는데 그 어떤 선교 보고 대회 그 순서에서 아프리카에 있는 선교사님 나오신 거예요. 그래서 아프리카에 있는 선교사님 나오셔가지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자기 선교 상황을 보고하는데 저희 지금 아프리카 상황이 이렇습니다. 우리 믿음의 형제 자매들이 자꾸 핍박, 예수님 믿는다는 그런 이유로 핍박을 당하고 있고요. 교회는 가끔 불타요. 겨우 지어놓으면 불타고 불질러서 불타고 막 그리고 사람들이 자꾸 순교를 당하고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이렇게 어렵게 어, 살고 있어요 라고 이제 선교 보고를 했어요. 그 선교 보고 듣자마자 미국의 어떤 목사님이 나오셔가지고 이렇게 중보기도를 했답니다. 중보기도를 하자고. 자, 이 시간 우리 이 아프리카를 위해서 중보기도를 합시다. 우리는 이렇게 신앙의 자유가 있는데 아프리카에는 예수님 믿는다는 이유로 자꾸 죽고 교회는 불타고 이러니까 다시는 이곳에 핍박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강력한 은혜를 부어주셔서 순교당하지 않고 우리 믿음의 형제 자매들이 교회는 든든히 서가고 평안하게 서갈 수 있도록 우리 중보기도 합시다 하면서 이제 기도를 하려고 딱 하는데 그 소리 듣자마자 아프리카 그 선교사님이 나오셔가지고 손에, 손을 절레절레 흔들면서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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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이러면서 딱 나오시는 거예요. 저는 제가 아프리카에 대해서 상황을 설명해 드린 이유는 어떻게 하면 우리의 고난을 좀 더 피해볼까? 어떻게 하면 우리가 교회를 좀 더 지켜가고 어떻게 하면 우리가 편안한 생활을 죽지 않고 순교당하지 않고 좀 안전하게 신앙생활을 할까라는 것을 여러분에게 고민하면서 중보기도 요청하려고 이 자리에 선 게 아니에요. 만약에 내가 우리 믿음의 아프리카 선교사님들이 다 죽어야만 한다면 그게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것이고 천국이 확장되는 것이라면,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심장으로 기쁜 마음으로 죽을 수 있도록, 순교할 수 있도록 용기를 달라고 여러분에게 부탁한 것이지, 우리가 그 핍박이나 고난을 피하게 해달라고 이 자리에 나와서 얘기한 게 절대 아니에요. 오해하지 마세요. 우리가 순교를 당하더라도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내 목숨을 내놓는 일이 생기더라도 갈등 없이 우리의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섬길 수 있는 그런 용기를 달라고, 그런 진정한 믿음을 달라고 그렇게 기도해 주세요. 우린 다 죽어도 괜찮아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사기 위해서 값진 진주로 여겨서 자기의 모든 십자가, 모든 그 영광과 물과 피를 십자가에서 쏟아놓으신 예수님처럼 우리도 예수님께 그렇게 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는 그런 기도부터 부탁하려고 온 거예요 라고 그랬대요. 여러분, 예수님 믿는 이유가 뭐예요? 천국 가려는 게 뭐예요? 좋은 집 준다니까, 뭐 여기서 못, 못 누려봤던 거 천국에 가면 람보르기니가 다이아몬드로 돼 있네, 막 <laughs> 부가티 베론 막 타고 다니고, 그게 또 문제는 내 세컨 카야 막 이러고 <laughs> 그걸 원하셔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 믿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첫 출발을 잘못한 거예요. 그거보다 더 아름다운 삶이 천국에 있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이 계신 것만으로 만족하는 곳이 천국이에요. 뭐가 더 좋아서 있는 곳이 천국이 아니라, 내가 여기서 누리지 못해서 갈 곳이 천국이 아니라 예수님이 있는 것이 너무 좋아서, 지금은 성령으로만 느끼는데, 가끔 성경 읽을 때만 느끼는데 거기는 항상 충만할 거거든. 우리 주님과 함께 항상 함께 있을 거거든. 그게 너무 좋아서 천국 가기를 사모하는 거지. 뭐 거기 예수님 주머니에 엄청난 사탕이 들어있는데 겁나 맛있더라, 나 그것도 뺏어 먹어야 되겠다, <laughs> 이런 마음으로 천국 가는 게 아니잖아요. 그게 아니잖아요. 사랑하는 우리 귀한 어, 청년 학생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오래 사는 겁니까? 평, 평안하게 평안을 누리면서? 아니면 정말 여러분의 중심에는 정말 진짜로 거짓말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의 중심에, 어떤 사람들 보면 천, 천국 가야지 이러는데 그럼 원능 가세요 그러면 화내잖아. <laughs> 이 자식 이러면서. 근데 그거 말고 정말 천국 가세요 했을 때 비아냥거리는 소리라 할지라도 상대방은 나는 정말 그 천국 가고 싶은, 정말 천국 가고 싶은 예수님 때문에 그런, 그런 인생이 된다면 여러분을 극히 값진 진주로 생각하셔서 자기의 모든 것을 다 허비하신 예수님의 그 마음에 얼마나 기쁨이 되겠어요. 그쵸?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세상 것들로 가득 채우려는 그런 우리의 이 육신의 욕심을 좀 내려놓고 이제는 주님만으로만 채울 수 있는, 주님만으로만 채울 수 있다면 그러면 저와 여러분들은 이미 천국을 사는 것이 아닐까, 천국을 살아가고 있는 것이 아닐까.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우리의 그 삶을 봤을 때, 아, 저 사람은 돈 많이 벌려고 지금 사업하는 사람이야. 아, 저 사람은 행복하게 살려고 건강하게 살려고 저렇게 노력하는 사람이야 라고 보여지는 것이 아니라, 아, 저 사람은 뭔지 모르게 천국이 뭔지는 모르겠는데 저 사람 정말 천국을 사모하는 사람이네.
정말 천국의 삶을 살고 있는 사람이네 라고 평가받는다면 얼마나 그게 우리에게 영광이 되겠어요. 그렇죠? 그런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